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하베스트 대학원 이성상 선교사. 돈, 물질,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세상 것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귀는 세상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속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사, 즉 하나님의 선물로 하십시오. 하나님의 선물은 진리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진리의 말씀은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을 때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처럼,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밀려옵니다. 선교사님들은 하나님께서 의도성을 가지고 부르신 말씀의 사역자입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잡수시지 못하고 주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시험하는 자 마귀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님의 답변을 기억하십니까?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교사로 부르실 때 여러분의 처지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선교사님 여러분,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마음속에 그리스도 예수를 넣어주셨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은 남을 이롭게 해주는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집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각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려는 계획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진리의 말씀을 밀어넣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이 일을 위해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사도는 이방 문화 가운데 흩어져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간곡하게 명령하듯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이미 속고 있는 곳에서 벗어나십시오. 더 이상 속지 않도록 자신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사랑하는 선교사님, 속지 마십시오. 시험하는 자 마귀가 떠나도록 마음속에 있는 모든 더러움과 악한 것을 내어버리십시오. 그 자리에 어린 양 예수님을 충만하게 받아들이십시오. 두 마음을 품고 있다면 당장 멈추십시오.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쓸 것을 다 알고 채우십니다.